신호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메시지 받았네, 행정관. 솔직히 자네가 연합 규정에 대해 뭐라하든 관심은 없어. 자네들 비연들이 천 놈들은 다 똑같지. 어디 충성을 바쳐야 할지 모른다고. 오늘은 진짜 끝내주는 하루가 될 걸세. 무슨 말인지 알겠나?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요청하신 보고서가 준비되었습니다. 열여섯 개 기지에서. 저그로 확인된 외계 생물체의 침입을 목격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연합 세력은 저항하는 민병대를 모두 체포했고 여전히 저그에 대해 조치를 취하는 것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기지 세 군데가 이미 저그의 수중에 떨어졌습니다. 군사 지원을 받게 하는 모토 코랄의 후예라는 극단주의자 단체뿐입니다. 그들의 연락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정관. 난 아키티로스 맹스크라고 하고 코랄의 후예를 대표하는 우리 단체에 대한 연합의 선전은 익히 들었겠지만, 자네 명성을 듣자 하니, 그 선전에 속아 넘어갈 사람은 아닌 것 같다고. 한 군데 오래 있는 건 우리 방식이 아니지만, 이 적은 놈들이 순순히 기다려줄 것 같진 않아서 말이야. 제안 하나 하지, 행정부. 내가 거주지로 수성서를몇대 보내 생존자들을 대피시켜주겠네. 물론, 우리 단체가 연합법의 테두리 밖에서 움직인다는 건 알고 있으리라면, 그래서 연합에서는 거짓 정보를 퍼뜨리는 거지. 우리 도움을 받아들이면 자네 역시 무법자로 낙인찍힐 걸세. 하지만 이건 사람들을 구할 기회라네. 저항을 시작할 때가 온 걸세. 평신을 종료합니다. 긴급 경보. 대피고 이봐요, 여기 불이 났어요 s c v 를 보내서 수리하세요하른 김에 제 바이크도 좀 고쳐주면 좋 a 요 k 아, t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아, 상황이 k to 않이면이 벙커 안에 숨을 수 있겠습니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예. 허그 정도쯤이야, 사장님. 자 가자 가자. 강바탕 놀아볼게. 자 가자 가자. 강바탕 놀아볼게. 전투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허그 정도쯤이야. 시가 대장님. 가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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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니가 을 내리시죠. 가 니가 준비 완료. 赶紧，赶紧，赶紧！ SCD 준비 완료. 당시에 방치해야 할... 끊어지오... 듣고 있습니다. 미래랄이부족합니더 볼까요? 소 시비 준비 완료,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응, 준비 완료! 예, 사장님! 역적을 응. 내리시죠! 사령관님, 능력만 내십시오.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준비 완이 e a 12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켓. 역전 막의 손은 개체적인 강력하게. 곧 시작하죠. 전투 준비 완료예요. 다섯 완성. 막도록 그의 손은 미네랄이 부족해요. 미네랄이 부족해요. 완료. 전투 준비 don't 자 가자. 가 what you are. Just cut a cut. Doctor, let me show. We then a g r e 와요. 자, 가자, 가자. 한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이십니까아이 공격만 내리십시니받고 있습니다. 자, 놀아볼까? 어수 완료, 마 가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능력만 내리십시오. 가자 가자. 예 예장예. 예 예장예. 간판 붙어볼까의 송이능력 병력. 확인. 력만 내리십시오. 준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간판 붙까이 알겠습니다. 그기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준비 완료. 듣고 있니다 듣고 있니다 간판 붙까 송이. 공격니다 간판 붙볼까 가자 가자. 강력만 내리십시오. 사령관이, 전투 준비 완료. 강바탕 놀아볼게. 좋았어. 사령관이, 가자, 가자. 좋았어. 강바탕 놀아볼게. 좋았어. 강바탕 놀아볼게. 대기 중. 강력만 내리십시오. 수 마시죠, 사 you to be white hill. I'm not going to cover grass. I took y

아, 진 드롭쉽 도착까지 10분 남았습니다. 저격관이 간판 붙어볼까 해, 송이? 간판 붙어볼까 해, 송이? 좋았어! 터져 터져 터다 터져 터져 좋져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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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대기 중 간판 붙잡볼까의 송이. 경가 부족합니다. 아볼을 내리시죠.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롭십 도착까지 5분 남았습니다. 좋았어. 한 바탕 놀아볼까? 뭐랄까요? 더즈, 강바탕 놀아볼게. 좋았어. 강바탕 놀아볼게. 흥미만 내십시오더디 작가작가들. 강바탕 놀아볼게. 작가작가들. 강바탕 놀아볼게. 더디야. 강바탕 놀아볼게.

开车开车开车 가자. 가자. 좋았어. 자가붙가볼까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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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 준비 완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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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죠장님 안전 비요 안전띠 꽝메라고 친구들